포포톡툰.
자기야, 여기 앉자.
음, 근데 여긴 분식집이잖아. 오늘 왜 여기서 만나자고 한 거야?
아, 여긴 내가 중학교 때부터 다니던 곳인데 자기랑 꼭 한번 같이 와보고 싶었거든.
그 마음은 알겠는데 오늘 내 생일이잖아. 이런 날 분식집은 좀 그렇지 않나?
여긴 내 학창시절 추억이 그대로 남은 곳이야. 오늘 같은 특별한 날 자기랑 오려고 그동안 일부러 아껴뒀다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레스토랑까진 바라지도 않았지만 떡볶이랑 순대는 좀 서운하다.
그냥 분식집이 아니야. 여기 음식 한번 먹어보면 그런 말 싹 사라질걸? 자기 매운 거 좋아하잖아. 아 뜨거 세트 진짜 끝장이야.
참나, 자기 또 돈 아끼려고 괜히 이런 핑계 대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럴 리가 있나. 내가 아무리 아껴도 생일날까지 그러겠어? 여긴 나한테 진짜 특별한 곳이야. 이렇게 좋은 곳에서 추억을 함께 나눈다는 게 얼마나 의미 있어? 안 그래?
알았어. 됐으니까 아 뜨거워 세트나 시켜. 빨리 먹고 나가게.
그래, 현명한 선택이야. 아줌마, 여기 아 뜨거 세트 하나 주세요.
하, 데이트 비용 이렇게 아끼다간 곧 건물 하나 올리겠네 아주.
응? 방금 뭐라고 했어?
아니야, 그냥 혼잣말이야.
아, 맞다. 자기야, 이거 한번 열어봐봐.
이게 뭐야? 뭐길래 이렇게 포장까지 이쁘게 왔어?
뭐긴 우리 자기 생일 선물이지. 사랑하는 여자한테 선물도 안 주겠어?
정말? 아, 뭐하러 이런 걸 다 준비했어. 괜히 사람 민망하게.
에이, 내 여자 생일인데 당연히 선물 준비해야지. 어서 열어봐. 이거 준비하느라 진짜 고생 많았다.
정말? 얼마나 대단한 걸 준비했길래 그래? 어, 뭐야 이거? 종이야?
응, 맞아. 종이학이야. 예쁘지? 자기 생각하면서 밤마다 한 마리씩 정성껏 접었다? 천 마리 목표였는데 시간 모자라서 삼백 마리밖에 못했네. 이거 접느라 손끝이 다 부르텄다니까. 어? 왜 말이 없어? 감동했지? 에이, 괜찮아. 우리 자기 위해서라면 이 정도쯤이야.
음, <laughs> 그래. 고, 고마워. 종이학 삼백 마리면 정말 수고 많았겠다.
아, 그리고 나 손편지도 썼다? 근데 자기 표정 보니까 하, 이거 편지 보여주면 <laughs> 바로 울겠는데? 이 정도로 감동하면 나중에 프로포즈 땐 기절하겠네 아주.
손편지도 썼구나. 고마워. 집에 가서 천천히 읽어볼게.
그래. 어, 아 뜨거운 세트 나왔다. 자, 얼른 먹어봐. 이런 날에 매운 게 딱이잖아.
음, 자기도 식기 전에 얼른 먹어. 아니 자기야, 카페에 왔으면 뭐라도 시켜야지. 왜 자꾸 물만 달래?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
에이, 좀 있으면 밥 먹을 건데 뭐하러 시켜. 그건 그냥 돈 낭비지, 낭비.
안 먹을 거면 애초에 카페 들어오지 말았어야지. 그럼 여기는 왜 들어온 건데?
날씨가 너무 덥잖아. 여긴 에어컨 빵빵하지. 시원한 얼음물도 공짜지. 이럴 때 잠깐 쉬어가는 게 바로 생활의 지혜라니까.
생활이지? 이건 민폐야 민폐. 남의 가게에서 아무것도 안 시키고 자리만 차지하면 창피하니까 자기가 안 시키면 내가 시킬게.
에이, 시키지 마. 조금 이따 나갈 건데 돈 아깝게 뭐하러 시켜. 괜찮아 진짜.
괜찮긴 뭐가 괜찮아. 자기는 알바들이 눈치 주는 것도 안 보여? 아, 진짜 창피하다.
그깟 눈치 좀 주면 어때? 돈 나가는 것보단 백 번 낫지.
아, 됐어 됐다고. 커피 그냥 내가 살게.
에이, 이따 식당 가면 공짜 커피 있잖아. 쓸데없이 돈 낭비는 왜 진짜.
처음 뵙겠습니다. 찬혁 씨 여자친구 오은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찬혁이가 참 괜찮은 아가씨 만났다고 자랑을 얼마나 하던지. 직접 보니까 정말 예쁘네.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도 정말 고우세요. 그리고 말씀 편하게 하셔도 돼요. 편하게요.
어휴, 말도 얼마나 예쁘게. 그래, 그럼 나도 편하게 말할게. 은희도 너무 어렵게 생각 말고 그냥 엄마라 생각하고 편하게 지내.
네, 어머님. 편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자, 이러지 말고 어서 식탁에 앉아. 오늘 귀한 손님 온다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네.
저 뭐 가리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 그럼 다행이네. 근데 우리 찬혁이 알뜰한 거 알지? 애가 어릴 때부터 뭘 버리는 걸 정말 싫어했거든. 그게 지금까지 이어졌지 뭐야? 그래도 사치하는 남자보단 훨씬 낫잖아. 안 그래?
아, 네, 그렇죠. 가끔은 좀 과하긴 한데 그래도 아끼는 건 좋은 거니까요.
그럼 요즘 세상에 우리 찬혁이 같은 애 드물지. 직장도 번듯하지. 검소하고 알뜰하니 얼마나 든든해? 은희가 진짜 남자 하나는 잘 골랐다니까? 아유, 내가 또 우리 아들 자랑만 했네. 미안해.
아, 아니에요. <laughs> 근데 어머님, 혹시 고사 같은 거 지내셨어요?
응? 고사?
아니, 식탁 위에 북어가 걸려 있어서요. 혹시 제사라도 지내시나 싶어서. <laughs>
아, 이거 우리 찬혁이가 걸어놓은 거야.
네? 찬혁 씨가요? 말린 북어를 왜 굳이 걸어놓은 건데요?
아유, 왜 자린고비 이야기 있잖아. 굴비 매달아 놓고 밥 한 숟가락 먹고는 아, 짜다 하던 그거 말이야. 찬혁이가 그 검소한 정신을 이어받겠다고 여기다 북어를 걸어놨다니까?
네? 그럼 식사하실 때마다 정말 이걸 보면서 드신다는 말씀이세요?
음, 맞아. 이렇게 하면 반찬을 한 번 덜 먹게 된다나? 찬혁이가 하도 해보자고 해서 우리 식구들 전부 이렇게 한다니까?
아, 그, 그렇군요.
이게 뭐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북어 냄새가 은근히 나니까 진짜 덜 먹게 되더라고.
근데 왜 굴비가 아니라 북어예요? 원래 자린고비는 굴비 아닌가요?
자기가 굴비는 비싸다면서 대신 북어로 걸자더라고. 참 네 집 아들인지 머리는 진짜 잘 돌아가요.
아, 네, 그렇네요. <laughs>
여기 진짜 좋지 않아? 바다도 끝내주고 공기도 정말 맑다. 자기랑 이렇게 여행 오니까 너무 행복해. 자자, 이거 아까 사온 회야. 엄청 신선하니까 얼른 먹어봐.
자기야, 어떡하지? 아까 멀미해서 그런가 속이 좀 안 좋아.
어, 그래? 그래도 조금만 먹어봐. 비싼 돈 주고 산 건데 안 먹으면 아깝잖아.
자기 혼자 먹어. 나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당장은 도저히 못 먹겠어.
그래도 그건 좀 그렇지. 여기까지 와서 회를 안 먹는 건 예의가 아니잖아. 조금만 먹어봐. 응?
아, 진짜 못 먹겠다니까 왜 자꾸 그래.
여기 회는 진짜 신선하고 좋아서 한 점만 먹으면 입맛 싹 돌지도 몰라.
진짜 먹기 싫다니까.
진짜 한 점도 못 먹겠어?
어.
너 회 안 먹는 거 진짜 속이 안 좋아서 그런 거지?
아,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겠어.
그래, 알았어. 근데 은희야, 우리 계산할 게 하나 있거든?
계산?
무슨 계산 말하는 거야?
우리 이번 여행 준비하면서 미리 쓴 돈이 좀 있거든. 펜션 예약 이십삼만 원에 장본계 십칠만 원, 총 사십만 원이니까 자기가 이십만 원만 보내주면 돼.
어? 이십만 원? 그러니까 여행 비용을 반으로 나누자는 거야?
응, 그래야 공평하잖아.
아니 여행 준비 다 자기가 한다고 했잖아. 나보고는 아무 걱정 말라더니 이제 와서 돈 달라는 건 뭐야?
준비는 내가 다 했잖아. 예약도 장 보는 것도 전부 내가 했으니까. 근데 준비한다고만 했지 비용을 내가 다 낸다고 한 적은 없는걸?
참나. 아, 그러세요? 진짜 남자가 이렇게까지 치사할 줄은 몰랐다.
이건 치사한 게 아니라 합리적인 거야. 커플이라도 계산은 깔끔해야지. 그리고 회 말인데 자기도 처음엔 사자고 했잖아? 못 먹은 건 자기 사정이고 횟값 전부 내가 내는 건 불공평하지. 처음부터 속 안 좋다고 말했으면 작은 걸 샀을 텐데 그것도 말 안 했으니 반반 내는 게 맞는 거 아닐까?
뭐라고? 그래서 계속 나한테 회 먹으라고 재촉했던 게 그 이유였어? 내가 한 점이라도 먹어야 돈 반 나눌 수 있으니까 그랬던 거냐고.
어? 뭐 그런 이유도 있고 나 혼자 먹는 것도 좀 그렇잖아. <laughs>
알았어, 이십만 원 낼게.
그래? 이해해줘서 고마워 자기야. 근데 혹시 지금 바로 보내줄 수 있을까?
뭐라고?
말 나온 김에 바로 처리해주면 좋잖아. 괜히 기다리게 하면 서로 불편하니까. 그게 낫지.
<laughs> 그러니까 넌 여자친구가 이십만 원 안 보낼까 봐 그걸 걱정하는 거야? 진짜 어이없다. 돈에 환장했냐?
에이, 무슨 환장이야. 그게 아니라 돈 문제를 정확히 해야 나중에 우리 결혼해서도 잘 살지.
결혼? 와, 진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네. 아, 됐어! 지금 당장 이십만 원 보낼 테니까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어? 운이야 어디가?
난 집에 갈 테니까 너 혼자 회도 먹고 고기도 구워 먹어.
뭐? 에이, 왜 그래. 화났어? 알았어, 알았어. 횟값은 내가 낼게. 화 풀어.
내가 지금까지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참고 넘겼는데 여자친구한테까지 이러는 거 보면 진짜 선 넘은 거야 너. 아무리 봐도 너란 인간은 답이 없다. 암튼 난 갈 거니까 너한테 잘 어울리는 너 같은 여자 꼭 만나라.
어, 운이야! 나 혼자 여기 두고 가면 어떡해? 그럼 난 서울은 어떻게 올라가라고?
내 차 타고 내가 간다는 게 뭔 말이 많아. 내가 보낸 이십만 원으로 택시를 타든 버스를 타든 알아서 해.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말고.
어? 운이야! 진짜 가려고? 운이야! 운이야!
내가 분명 연락하지 말랬지. 근데 왜 자꾸 전화질이야?
운이야, 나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내가 진짜 너한테 너무 못했더라고. 뭐든 아끼고 절약하는 게 최고라고 믿었어. 그게 우리 미래를 위한 길이라 생각했으니까. 근데 아니더라. 사랑하는 사람한텐 아끼는 게 아니라 줬어야 했는데 난 진짜 바보야.
그걸 이제 알았어? 참 느리네 느려. 진작 그렇게 생각했으면 우리 이렇게 끝나진 않았을 텐데.
은희야, 나 진짜 잘못했어. 반성 많이 했으니까 이제 그만 화 풀고 나 좀 용서해주면 안 될까?
화? 용서? 웃기고 있네. 넌 지금도 상황을 완전히 착각하고 있어. 우리 이제 연인 아니거든? 그러니까 내가 화낼 일도 용서할 일도 전혀 없어. 이제 너는 너한테 딱 맞는 인생관 가진 여자 만나서 잘 살면 되는 거라고.
은희야, 딱 한 번 실수한 거 가지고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우리 엄마도 너 진짜 마음에 든다고 했단 말이야. 나 진짜 반성 많이 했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 화내고 다시 만나자. 응?
뭐? 그럼 네 엄마가 나 마음에 들어했다는 이유로 나를 붙잡겠다는 거야? <laughs> 진짜 남자가 왜 이렇게 한심하냐?
뭐, 한심?
야, 솔직히 돈 좀 아껴 썼다고 헤어지는 게 말이 돼? 오히려 그걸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세상에 땅 파면 돈 나와? 한 번 두 번 모아야 결혼도 잘 살지. 솔직히 나처럼 알뜰한 남자 또 없다. 내가 진짜 경고하는데 나랑 헤어지면 분명 후회할걸? 그러니까 내가 붙잡을 때 체면 버리고 잡혀라 좀.
아, 너는 진짜 아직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구나. 내가 너 같은 놈을 지금껏 뭘 믿고 만났는지 나 자신도 이해가 안 된다. 이제 더 이상은 할 말도 없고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 내 앞에서 평생 사라지라고!
좋아, 그럼 진짜 후회하지 마. 나 이제 정말 안 붙잡는다. 알겠지?
전화 끊는다.
그래, 나도 나 싫다는 여자 꼴도 보기 싫다. 은희야, 내가 지난 일 년 동안 너랑 만나면서 쓴 비용 정리해왔어. 너는 나 구두쇠라고 하지만 나도 꽤 썼더라. 영화만 이십 편 넘게 봤고 뮤지컬도 두 번에 외식은 총 오십사 번, 선물도 옷 여섯 벌에 운동화 두 켤레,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합치면 열 번은 넘더라고. 그 금액을 다 계산해보니까 꽤 크네. 솔직히 이제 와서 이런 게 다 무슨 의미가 있나 싶고 후회도 좀 된다. 하지만 어쨌든 우린 끝났으니까 그동안 내가 쓴 돈은 반씩 나눠야 공평하지 않겠어? 헤어진 사이일수록 계산은 정확해야 탈이 없잖아. 내가 금액 정확히 계산해서 정리해놨으니까 내 계좌로 괜히 시간 끌지 말고 빠르게 입금 부탁한다. 그럼 이만.
청구서는 잘 받았어. 근데 계산이 조금 이상하네. 처음 만날 때 너 백수였던 거 기억나? 내가 소개해줘서 우리 이모부 회사 들어갔잖아. 나 아니었으면 그런 회사에 어떻게 들어갔겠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받은 월급의 절반은 내 몫이 맞지. 계산해보니까 찬혁 씨가 십일 개월 일했고 세후 총 금액이 삼천육백팔십육만 오천사백팔십팔 원이더라고. 그중 절반은 내 덕분이니까 청구서 금액에서 그거 제하고 입금하면 될 것 같아. 네 말처럼 헤어진 연인끼리 계산 정확히 하니까 최대한 빨리 처리해줘. 아, 참고로 이모부가 그러시는데 찬혁 씨 곧 권고사직 처리될 거래. 일머리 없어서 답답했는데 잘 헤어졌다고 하시더라고. 암튼 그렇게 알고 준비 잘해. 그럼 이만. 식탁에 북어를 걸어두고 밥 먹을 만큼 구두쇠였던 전 남자친구. 사랑하는 여자한테까지 수전노처럼 굴더니 결국 이별을 맞았죠. 그런데 헤어지고 나서 자기가 썼던 데이트 비용을 절반씩 나누자며 청구서를 보내더군요. 처음엔 화가 치밀었지만 냉정하게 받아쳤어요. 결국엔 그 찌질한 놈이 스스로 연락을 끊더라고요. 끝까지 구질구질하던 그 남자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그런 사람과 계속 만났다면 제 인생이 더 아까웠을 거예요.